네, 안녕하세요. 이영수입니다. 유월 오일입니다. 어, 저녁 아홉 시가 거의 다 돼가고 있습니다. 어, 자, 볼까요? 어, 코인 하나하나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 모습은 어, 이렇게 자, 밑꼬리 달고, 자, 매수, 자, 방법을 다시 말씀드릴게요. 이 라인을 제가 설정해 드리면 이 밑으로 밀리면 여기까지 일단 보시고, 그 다음에 매수 타점은 어떻게 기다려야 됩니다. 기다리면서 이 자리를 뚫고 올라갈 때, 네, 이 사백팔십구, 이 사백팔십구 원을 뚫고 올라갈 때 보셔야 된다. 그러면 예, 매수 타점 잡혔죠. 잡히고 정확하게 여기 예, 오백사 원 이 자리 저항. 그래서 이렇게 먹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리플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지금 이렇게 지지해주는 이 모습을 어, 확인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지지를 하고 예, 이렇게 올라갈지 내려갈지 일단 다시 한번 봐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공략을 해본다 하면 지금 이렇게 어, 이 자리를 지키고 있죠. 그래서 어, 한번 매수를 해보시고, 그 다음에 밀리면 바로 손절을 치시고, 그 다음에 바로 올라올 때 이 과감하게 손절을 쳐도 되는 게 뭐냐면, 여기에서 이만큼 내려왔지만 바로 손절 치게 되면 어떻게, 예, 이만큼 손절이 없이 올라오다가 예, 매수하고 손절보다 수익이 훨씬 큽니다. 예, 이런 식으로 대응을 해야지, 예, 빠질 때까지 기다리면 예, 그거 안 됩니다. 어디까지 빠질지 모르기 때문에 지금 이게 반등이 나와줬으니까 이런 모습이지만, 만약에 반등이 안 나오고 이렇게 예를 들면 여기죠. 손절 치지 않고 여기까지 이렇게 밀렸어요. 그럼 어떻게? 예, 이만큼 손실을 보는 거죠. 예, 이렇게 대응을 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어, 지금 흐름은 여기 예, 횡보하고 있는 이 모습 어, 꼭 확인해 주셨으면 좋겠고, 이 횡보하는 것을 보면서 예, 상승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밀리면 당연히 예, 그냥 어, 일단 매수를 안 하신 분들은 그냥 놔두시고, 예, 여기 밑에를 봐야 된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오스 보겠습니다. 자, 이오스 아, 어제 정확하게 여기까지 밀렸네요. 네, 확인되시죠? 네, 정확하게까지 밀리고 그 다음에 반등이 나오죠. 그러면 지금 이 자리에서는 예, 어떻게 해야 되느냐, 예, 여기를 저항을 다시 한번 생각을 해야 돼요. 그래서 지금 접근을 해보신다 라고 하시는 분들 계신다 하면 예, 여기를 저항을 봐야 되고, 아니면 난 이거 뚫을 때 봐야 되겠다, 아니면 반대로 여기를 지지하는 것을 보고 들어가겠다, 이런 식으로 어, 하셔야 됩니다.
어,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죠. 이 라인, 이 두 라인을 한꺼번에 뚫으면 밀린다. 그게 이제 이 라인이었다. 정확하게 어제, 어, 내려왔었고, 그 다음에 오늘 이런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 모습을 보면, 예, 지금 저항을 받고 있는, 예, 그런 자리이기 때문에, 어, 이 자리를 쉽게 그렇게 뚫어 올릴지는, 어, 봐야 되겠지만, 지금 상황에서는 그렇게 쉽지는 않아 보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어, 지켜보시는 게 어떨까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가장 애매한 자리예요. 이런 자리. 이런 자리에서는 될 수 있으면 매매 안 하는 게 좋습니다. 예, 아니면 하셔도 짧게 대응하시는 거, 예, 짧게 짧게 대응을 해 주시는 것이, 어, 훨씬 좋다라는 것을 좀, 어, 이어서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요 박스 안에, 어, 확인해 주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비트코인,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트코인, 네, 보시면, 자, 어제 이 밑에까지 확 밀렸죠. 예, 밀리고 타점 올라올 때 잡으면 된다. 정확하게 됐죠. 그리고 매도자리도 정확하게 줬죠. 예, 그래서 지금 이 흐름은, 어, 이것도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상승의 여력이 그 쉽게 나올 수 있는 구간이 아니다. 지금 제가 말씀, 이오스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예, 이것도 지금 여기, 지금 현재의 지금, 어, 저항을 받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예, 이걸 뚫고 올라갈지는, 어, 따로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매수하는 것보다 이미 찍었기 때문에, 예, 매수하는 것보다는 조금 더 기, 어, 기다렸다가, 어, 밑에서 한번 잡는 것도 어떨까 싶습니다. 이런 식으로. 아니면 밀리면, 자, 미리 한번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자리를 깬다 하면, 음, 자, 대략 이 자리거든요. 네, 이 자리. 어, 이 캔들, 자, 여기 보시면 이 캔들과 이 캔들 요게, 예, 저는 요걸 봤습니다. 요걸 보는데, 예, 여기 이제 꼬리가 달려 있죠. 예, 여기를 한번 더 밀리면 여기까지 올 수 있다라는 거, 어, 확인해 주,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상황에서는 이런 흐름, 자, 이것은 어느 정도 좀 저항을 받고 있다라는 거, 어, 꼭 말씀을 좀 드리면서, 어, 좀, 어, 지금 비트코인 위치는 그게 좋지 않아요. 지금 이오스도 마찬가지고, 어, 방향성을 한번 잃었어요. 여기 한번 찍고 나왔기 때문에. 그래서 올라가는 것을 확인하려면 차라리 저는 글쎄 이거를 뚫고 올라가는 자리를 좀 보는 게 낫지 않을까. 지금은, 어, 흐름 자체가, 예, 제가 봤을 때는, 어, 그렇게 상승에 대한, 어, 강한 흐름은 아니다라는 것을 좀, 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더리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더리움도 보시면 어제 밀렸다가 이 라인까지 밀리지 않고 반등이 나오면서 어떻게 이 자리를 뚫고 올라가면서 매수 타점 주고, 그 다음에 매도, 그 다음에 지금 어떻게 이 라인을 안착하는 모습, 어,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더리움도 마찬가지네요. 지금 뭐 이오스도 그렇고 비트코인도 그렇고 흐름 자체가, 어, 거의 좀 비슷하다. 예, 그렇게, 어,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코인들 이 지금 상황을 보면, 어, 방향성을 조금, 예, 좀 이른, 그러니까 찾지를 못하는, 어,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패턴을 일단 봐야 될지 아니면 이런 패턴으로 봐야 될지, 어, 좀 지켜봐야 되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자리를 잘 잡아주면 한번 이렇게 오-, 예, 이 정도까지는 아니어도 이렇게, 어, 어느 정도 슈팅이 좀 나올 수 있을 만한 자리인데, 어, 지금 계속 눌러주고 있거든요. 예, 그래서 이것도 한번 계속, 어, 지켜봐야 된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 마지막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이다입니다. 자, 에이다 보시면, 아, 어제 이렇게 내려왔었네요. 예, 내려오면 이 라인까지 내려온다고 말씀드렸고, 그 다음에 그 위에 안착을 했죠. 예, 확인되시죠? 그리고 나서 오늘도 밀렸어요. 자, 그러면 지금 딱 이 가격대예요. 어, 제가 설정해 드린 백이 원, 이 자리입니다. 지금 자리를 돌파를 해 줄지 봐야 되는데, 지금, 어, 공략을 해서 조금만 밀리면 손절치는 방법으로 매수해도 되지 않을까. 어, 제가 봤을 때는 그래도 이 자리를 한번 이렇게 좀 뚫어주는, 어, 이런 부분도, 어, 좀 노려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라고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흐름은, 음, 자, 이게 호가가 몇 개 남지 않았지만 이게 지금 여-, 어, 많이 비어 있죠. 그래서 이 매수 여기 지금 많이 <laughs> 기다리고 있는 거 보이시는데, 이런 부분에서는, 어, 단기적으로 매매를, 어, 하는 게 좀 많이 이렇게 유리하죠. 아무래도 시간이 좀 걸리긴 하지만, 그리고 좀 소액을 챙길 수 있는 부분이긴 하지만, 이런 부분에 있다가, 예, 이런 모습에서, 예, 한번 튀, 이거 튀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렇게 잘 아실 거예요. 예, 매수를, 어, 다 어느 정도 챙기게 되면 한번 튄다. 이제 튀는 게, 어, 지금 제가 봤을 때는 한번 튀면, 예, 백팔 원까지도, 어, 이렇게 튀지 않을까 싶은데, 지금 어찌됐든 지금은, 예, 저항이에요. 예, 저항이기 때문에, 어, 일단 백삼 원 돌파해주고 그 우에서 좀 거래량이 좀 터져줘야 된다라는 것을, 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여기까지. 아, 여기 하나만 더 말씀드려 본다면, 지금 이 구십구 원짜리가 밀린다 하면 음, 지금 예, 이 구십사 원까지도 일단 단기적으로 내려옵니다. 그래서 이 부분 어, 지금 저항을 계속 받고 있죠. 예, 백일, 백이 왔다 갔다 하는데 이 저항 구간도 잘 확인해 주셔야 될 것 같고, 이 구십구가 밀리면 구십사까지 내려온다는 거 어, 꼭 확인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